성남시장을 지낸 민주당 이재명 대표 주변엔 유독 경기동부 출신이 많다고 합니다. 성남시 산하기관 등에 대거 발탁했다고도 합니다. 헌재가 통진당을 폭력혁명으로 북한식 사회주의 실현을 목적으로 한 위헌정당이라며 강제 해산시켰지만 경기동부는 집요하게 조직을 재건했습니다. 이들이 만든 정당이 진보당입니다. 급기야 작년 사월 전북 전주을 국회의원 재선거에서 국회까지 진출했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이번 총선을 대한민국 대 김정은 대리선으로 만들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을 제이의 건국전쟁을 하는 심정으로 꼭 심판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보수든 진보든 종북이란 시대착오적 이념을 가진 세력이 원내에서 영향력을 갖기를 바라는 대한민국 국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동부연합의 국회 진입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민주화 이후 최악의 퇴행적 선거제임을 입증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미디어오늘.
더불어민주당의 공천이 중반을 넘어서면서 다수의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는 과연 민주당이 대한민국 국회의원 후보를 추천하려는 것인지 아니면 북한 노동당의 이중대를 세우려는 것인지 의아해할 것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본인의 약속을 뒤집고 연동형 비례제를 채택한 후 총선에 나설 비례대표형 위성정당을 만들면서 진보당, 새진보연합, 연합정치시민회의 후보 열 명을 당선권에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진보당은 이천십사 년 헌법재판소 결정으로 해산된 통합진보당의 후신이고 강령과 정책에는 한미동맹 파기와 재벌 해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합정치시민회의는 좌파, 반미 친북 성향 이백삼십여 명이 만든 단체로 한미 에프티에이 반대, 광우병 선동, 국가보안법 폐지 등을 주장해왔던 반국가 세력입니다. 성남시장을 지낸 민주당 이재명 대표 주변엔 유독 경기동부 출신이 많다고 합니다. 성남시 산하기관 등에 대거 발탁했다고도 합니다. 헌재가 통진당을 폭력혁명으로 북한식 사회주의 실현을 목적으로 한 위헌정당이라며 강제 해산시켰지만 경기동부는 집요하게 조직을 재건했습니다. 이들이 만든 정당이 진보당입니다. 급기야 작년 사월 전북 전주을 국회의원 재선거에서 국회까지 진출했습니다. 같은 해 십일월엔 민주노총 지도부까지 장악했습니다. 민주당은 육십구 년의 역사를 가진 정당이고 세 차례 집권한 바 있는 대한민국의 제일 야당입니다. 그런 당을 본인이 방탄에 동원한 이재명 대표가 반국가 세력과 지금 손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진보당은 비례대표 세 명 외에 민주당과의 후보 단일화를 통해 지역구에서 최대 다섯 석까지 기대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구통진당 경기 동부 세력이 대거 국회에 진출해 국방위, 정보위 등에서 활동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최근 민주당을 탈당한 개혁신당 이원욱 의원도 경기 동부 세력이 이재명을 숙주로 성남시, 경기도를 지나 국회 진출까지 시도한다고 했습니다. 이들이 이십이 대 국회에 입성한다면 이십일 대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한미동맹 흔들기와 반일 죽창과 민생을 볼모로 한 극한 투쟁으로 다음 사 년 내내 전국이 마비될 것입니다. 국민들께서는 이번 총선을 대한민국 대 김정은 대리선으로 만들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을 제이의 건국전쟁을 하는 심정으로 꼭 심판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